자, 쩐의전쟁 주식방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일월 십팔일, 일월의 삼 주차 월요일 장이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어찌 보면은 좀 힘든 하루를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에, 코스피는 칠십 포인트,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어, 코스닥은 뭐 십구 포인트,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어, 제가 원래 마감 시황은 금요일 하루만 진행을 하는데, 뭐 특별한 일이 있거나 또는 특별히 예, 추천해드릴 종목이 있으면 마감 시황과 곁들여서 어, 진행하는 방안도 생각을 하고 있고, 금일은 그런 시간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일 월요일은 어, 일단 전체적인 거래량도 좀 적었고, 어, 특별한 악재는 없었습니다. 어, 사오십 퍼센트, 사오십 포인트 정도 이제 하락세를 보이다가, 어, 두 시간 넘어서 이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됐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삼성 관련주들이 또 하락을 해서, 어, 총 칠십 포인트 정도, 어, 마무리가, 어, 내리면서 코스피가 마무리됐습니다. 똑같습니다. 패턴은. 어, 개인들, 오늘은 금융투자가 좀 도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기관 또 연기금까지, 어, 매도세 가세를 하면서, 어, 코스피는 칠십 포인트 정도 떨어졌고, 자, 코스닥은, 어, 보시면은, 어, 개인과 외국인이 예, 조금 샀습니다. 오늘은 금융투자가 역시 코스닥 시장도 도와줬지만, 어, 기관 또 연기금, 어, 투신 등이 이제 매도세를 유지를 하면서, 어, 이십 포인트 정도 하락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지난주에, 만일 지난주에 주식을 시작하셨던 분들이라면, 아, 이거 주식시장 뭐 이러냐, 맨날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작년에 이제 처음 입성하신 분들이나 몇 달이라도 주식 거래를 해보시는 분들은, 어, 이런, 어, 하락폭에 크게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코스닥은 좀 다릅니다만은 코스피는 십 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하락, 어, 그리고 금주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죠? 이렇게 십 주 연속 올라왔는데 어찌 보면은 조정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다. 어, 현재 상황이, 에, 주식을 다 정리해야 될 정도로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고, 어찌 보면은 조정 기간에 본격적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종목 선택을 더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금일 이제 급락장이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종목 중에 어, 십 퍼센트가 떨어졌다. 십 포인트 아닙니다. 십 퍼센트가 떨어졌다. 이런 거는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아무리 급락장이라 하더라도 하루에 십 포인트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은 내가 종목 선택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퍼센트 떨어진 종목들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점검하실 필요가 없고, 그래도 아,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 한번 점검을 해보시되 큰 문제는 아니고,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진 종목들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 조정 국면에 들어갔을 때는 종목 장세가 이어지는 흐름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종목 점검을 꼭 해보셔야 되는 상황이 이제 닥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변동사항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망주 이십일 선을, 어, 소개를 해드렸고, 여기 원래, 아, 테스가 있었는데, 어, 테스의 성장 모멘텀이 좀 약하고 비중을 줄이다 라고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다른 종목 하나를 추가를 해야 이제 스물한 개 종목이 됩니다. 보시면은 어떤 종목을 추가했냐면은 여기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변함이 없고, 요 한화, 아, 지주사입니다. 한화를 추가를 했습니다. 어, 예전에는 주식 매매를 오래 하셨던 분들은 그럴 겁니다. 지주사까지 막 오르고 그러면은 아, 이제 끝물이구나. 순환매가 돌다 돌다 못해서 이제는 지주사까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최근의 흐름은 또 다릅니다. 최근에 이제 지주사들이 워낙에 인수와 합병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아, 다른 사업에도 본격적으로 진출하고 있기 때문에 예전 지주사와의 개념이 다르다. 자, 한화도 자, 항공우주 분야에 또, 어, 최근에 이제, 어, 전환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신재생 에너지에서는 또 나름대로 강점이 있고, 한화 디펜스 이렇게 방산업체로서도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현재 주가의 흐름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특별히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횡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스물한 개 종목의 테스를 제외하고 한화를 집어넣는다. 그런 상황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칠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제가 일월 달이 끝나고 나서 조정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판단한 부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월 장까지만 보고 요 칠 번부터 십이 번 조금 덜 중요한 부분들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할 예정이고, 또 오늘 좋은 소식이 있었던 종목이 하나가 있죠. 자, 지니틱스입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어, 일월 십오일 날, 어, 상한가를 갔고, 오늘도 장이 좋았으면은 상한가를 갔을 겁니다. 그런데 상한가는 못 가고, 어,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현재 삼천오백구십 원.
제가 이천오백 원에 추천해드렸기 때문에, 아, 근 어느 정도죠? 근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되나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나요? 어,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그죠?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은 이천오백 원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하면은 삼천오백 원이니까, 그죠? 이렇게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는데, 어, 제가 이제 처음 진행했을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종목을 오십 퍼센트 목표치를 가지고 간다. 근데 가장 먼저 이 지니틱스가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아, 이 정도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까지 정리하시면 되고, 아니다, 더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데, 어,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나 또 실망하실까봐 말씀을 드린 거고, 저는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더 올라간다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가지고 갈, 에, 종목이고, 어쨌든, 어, 제가 추천해드렸던 스물한 개 종목 중에 처음으로 목표가에 근접을 했다. 지니틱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대응 방안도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지난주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가운데 이제, 에, 보시면은, 예, 코스피 코스닥 우량 중형주인데 에스케이디앤디는 좀 빠졌는데 저는 걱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에스케이디앤디 같은 경우에는, 어, 사 분기 실적이 그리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은, 어, 충분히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회사이고, 서울은 이런 와중에서도 오늘 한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릴 당시보다 근 십 퍼센트가량 올랐는데 역시 놔두셔도 되고, 노바텍도 최근에 조금 떨어지다가, 어, turnaround 좀 하는 분위기고, 한독과 풍산은 좀 밋밋하게, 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진행을 하셔야 되느냐, 뭐 개별 종목들 이렇게 다 사셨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어, 특별히 어떤 종목을 골라서 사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어, 특별한 변화는 없습니다. 뭐 서흥 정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이익 실현하셔도 되는 거고, 에스케이디앤디나 노바텍이나 한독, 풍산 모두 다 놔두셔도 사 분기 실적 발표되고, 어, 정리 한번 하면은 그때 충분히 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정리할 필요는 없으시겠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추천 종목 중에 중소형주 중에서는 이제 한솔테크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부스타, 모트렉스가 있었는데, 한솔테크닉스는 오늘도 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만 원에 추천해드렸는데 현재 목표가는 뭐 만 이천 원 정도 잡았습니다. 이십 퍼센트인데 만 오천 원, 만 천사백오십 원까지 왔으니까는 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 정리를 좀 하셔도 되겠고, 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모트렉스는 밋밋했고, 이 부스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해드렸을 당시보다 어, 십 퍼센트가량은 아니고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칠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이제 항상 말씀해드리지만은 희귀 종목들은, 이렇게 특별한 종목들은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분위기와 맞춰서 어울려서 올라갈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이런 경우 여러분들 저하고 경험하시지 않았습니까? 토탈소프트, 그죠? 특이 종목. 이렇게 특이 종목들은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어, 쭉쭉, 쭉쭉은 아니지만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부스타는 놔두, 어, 놔, 어, 그냥, 그냥 가지고 계시고, 한솔테크닉스는 정리하셔도 되겠고, 뭐 모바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모트렉스는 그냥 가지고 가시면 되는 정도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금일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자, 십일월 셋째 주 추천 종목 중에 오늘 저도 좀 이 종목으로 굉장히 아주 많이는 아니고 적당히 많이 플러스가 됐는데, 칩셋 미디어죠, 그죠? 제가 그렇게 소개시켜드렸던 칩셋 미디어가 장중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오늘 이제, 어, 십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서 만 오천사백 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만 오천사백 원으로, 어, 마무리를 하면서 만 삼천오백 원에 제가 추천해드렸기 때문에 많이 오른 거죠. 금일 하루 만에. 그죠? 자동차, 반도체. 어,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올라간 주식들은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데 어쨌든, 어, 여러분들 이제 요 비슷한 가격에 사셨던 분들은, 아, 축하드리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역시 어느 정도는 정리해 두시는 것이 낫다. 아, 칩셋 미디어. 어, 제가 이제 종목 추천할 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놔두셔도 되는데 급작스럽게 올라간 종목들은 아, 좀 비중을 줄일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뭐 엘티씨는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큰 의미 없고, 다물 멀티미디어도, 어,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계속 말씀해 드렸습니다. 무조건 단기로 대응을 하시고 내일이나 또 모레 좀 더 올라가시면은 한꺼번에 싹 정리를 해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여기서까지 점검을 마쳤고, 금일도 이제 추천해드릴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다시 한번 어, 방송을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여기까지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거든 다시 한번 돌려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월 셋째 주에 추천해드릴 종목이 두 종목이 있는데, 어, 예전에 한번 추천해 종목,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이 그린플러스가 이제 금주의 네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종목인데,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기억 안 나시죠? 국내 스마트팜 일 위 업체. 제가 추천해드렸을 당시 한 달 전과 지금과 주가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자꾸 이런 기사들이 나옵니다. 어, 서브웨이, 버거킹, 양상추 공급업체 수백억 잭팟 비결. 이게 팜에이트라는 회사인데, 어, 팜에이트라는 회사인데 아직 상장된 회사가 아닙니다. 상장된 회사가 아닌데 현재, 에, 스마트팜으로 엄청나게 매출을 올리고 있고 샐러드 업계 일 위다. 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어, 지하철 칠 호선 상도역 개찰구 계단을 오르니 쭉쭉쭉 스마트, 어, 실내 공장. 저는 못 봤는데 이렇게 뭐 상도역 다니시던 분들은 보실 수도 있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빨리 공급을 해서, 어, 빨리 이런 업체들에게, 에, 제공을 한다. 국내 스마트팜, 어, 샐러드 유리 업체 팜에이트, 어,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관련해서 좋은 기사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국내 스마트팜 일 위 업체, 제가 예전에 추천해드렸던 그린플러스, 어, 그때나 지금이나 주가는 비슷합니다. 어, 그때 방송 안 보셨던 분들은 매수하셔도 되겠고, 자, 두 번째는 대창단조입니다. 대창단조는 뭐하는 회사냐면은, 예, 굴삭기, 또 건설기계, 하부 구조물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하부 구조물을 만드는 회사인데 국내도 잘하고 있지만은 인도와 중국의 현지 법인을 만들어서 수출을 계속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오늘 기사 내용 중에 하나가 중국 경제가 지난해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불구하고 V자 회복에 성공하면서 플러스 성장을 달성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일 분기는 마이너스였지만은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때 급격하게 좋아지면서 올해 플러스 성장, 플러스 성장을 한 나라가 없죠. 그죠? 그리고 보시면은 계속 육 퍼센트대 성장을 하다가 전년도에는 이 점 사 퍼센트 성장했는데 이거는 세계 최고 수준이죠. 그죠? 다른 나라들은 엄청나게 경제 성장률이 하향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플러스 이 점 삼 퍼센트다. 여기 보시면은 내용들 보시면은 국내 총생산이, 어 이제, 어 백일조 위안을 넘었다. 어, 지디피가 사상 처음으로 백조 위안을 넘었다. 올해 전망도 밝다. 올해는 팔 퍼센트 넘는 성장이 기대가 된다. 그러면 중국 경기가 좋아지면은, 어, 상대적으로 경기 민감주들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현재 중국 증시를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이 굴삭기 회사들, 중국 굴삭기 회사들 주가가 날아갑니다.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수직으로 막 올라갑니다. 경기가 회복될 걸 아니까는. 그렇기 때문에 대창단조가 이 굴삭기 건설기계 하부 구조물을 인도와 중국 업체에도 수출하고 있고 현지 법인도 있기 때문에 중국 경제의 호황과 맞물려서 대창단조도 좋아질 것이다. 제가 추천해드렸을 당시와 역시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매수를 하셔도 된다. 이 두 종목을 말씀해드리기 위해서 뭐 방송을 시작한 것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금일 흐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그런 와중에서도 어, 여러분들과 제가 효율적으로 공략했던 에, 십쌤 미디어가 어느 정도의 성과는 충분히 가져다 줬기 때문에 월요일 뭐 다른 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십쌤 미디어를 매수하셨고 또 매매를 하셨던 뭐 저나 여러분들께는 어, 월요일 굉장히 스타트가 괜찮았고 이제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종목 추가 추천해드렸죠. 제가. 그죠? 추천해드린 두 종목 여기 적어드리겠습니다. 그린플러스, 국내 스마트팜 일 등 업체, 그리고 중국 경기 호전세와 맞춰서 어, 굴삭기 하부 구조물 매출액 늘어날 대창단조, 이렇게 두 종목도 화요일부터 어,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특별한 악재도 없고 어쨌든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잘 선택해서 공략하는 것이 어, 현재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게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저 역시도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